아, 오른쪽 그림은 세 함수 y는 2의 x승과 y는 x와 로그 4의 x의 그래프이다. P 더하기 q가 10이래.
음,
뭐 어쨌든 이건 뭐 좌표니까 여기가 p면 여기는, 아이고, 요 점은 p와 p가 되니까 p?
네.
여기도 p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p.
네.
그 다음에 여기가 q잖아 이거, 그지?
네.
여기가 q면은 이게 q란 말이야. 이게 q인데 얘가 로그, 아이고 왜 이거, 로그 4의 q가 여기가 되잖아, 그지? 여기가 로그
맞다.
4의 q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네.
여기가 로그 4의 q. 2의 x가 p래 되니까 x는 로그 2의 p가 된다 이런 얘기야, 여기 좌표가.
네.
근데 여기가 요게 같잖아, 여기가.
네.
그러니까 여기가 같으니까 여기 로그 4의 q라고 하는 거, 로그 4의 q라고 하는 게 로그 2의 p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왜냐면 요 점은 똑같은 점이잖아. 그래서 요 점은 x좌표가 이건데 여긴 y좌표가 이거란 말이야. 근데 y는 x 위에 있으니까 얘가 두 개가 똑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거 여기다 4로 바꾸면 여기 제곱으로 해줘야겠지, 그지?
네.
그래서 q는 p의 제곱이야. Q는 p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p 플러스 p, q는 p의 제곱이니까 p의 제곱이 12가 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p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12가 제로니까 p 플러스 4, 그 다음에 p 마이너스 3은 제로야. 그럼 p는 4나 마이너스 3이 되는데 당연히 양수 쪽에 있으니까 p는 3이겠지. P가 3이니까 q는 얼마야? 12이겠지. 아니 9가 되겠죠. 9가.
네.
근데 PQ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니까 P 곱하기 Q는 27입니다.
네.
그래서 뭐 그냥 여기 요거하고 요거 대입한 거야. 이게 같다라고 한 거야. 얘하고 얘하고 같다. 여기가 같다.